네, 오늘이 금요 찬양 예배 다섯 번째 주일입니다. 특별히 오늘 야고보서 2장 1절로 13절까지 말씀인데 제가 한 절 읽고 여러분들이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으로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상황에서 만일 여러분이 값비싼 옷을 입은 그 사람에게는 특별한 관심과 호의를 나타내면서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십시오라고 친절하게 말하고, 반면에 남루한 옷을 걸친 가난한 사람에게는 당신은 거기에 서 있든지 내 발판 밑에 앉든지 하시오라고 퉁명스럽게 말한다면, 나의 사랑하는 형제들이여, 내 말을 잘 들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가난한 사람들을 택하셔서 믿음에 부유한 사람이 되게 하시고 나아가 자신을 사랑하는 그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물려주신 것이 아닙니까? 뿐만 아니라 주 예수를 믿음으로써 여러분에게 주어진 고귀한 이름을 비방하는 자들도 역시 부자들이 아니고 누구란 말입니까? 그러나 만일 여러분이 외모를 보고 사람을 차별한다면 여러분은 죄를 짓는 것이고 따라서 율법은 여러분을 범법자로 판정할 것입니다. 간음하지 말라 하고 말씀하신 하나님께서는 또한 살인하지 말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간음을 하지 않았더라도 살인을 했다면 그 사람은 율법 전체를 어긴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날에 자비를 베풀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자비 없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참으로 자비는 심판을 이깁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시선으로 사람을 바라보라 라는 제목입니다.
제가 가끔 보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지금은 종방이 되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아실 텐데 선 넘는 패밀리라는 혹시 방송 보신 적 있나요? 선 넘는 패밀리. 이 방송은 이제 사랑하기 때문에 사람을 만났는데 이게 외국 사람을 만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타지에서 그 남의 나라에 살면서 다른 문화 또 다른 언어 여러 가지 차이들을 넘어서 서로를 이해가며 살아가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즐겨보는 것은 이 서로 다른 문화권에 있는 배우자를 만나서 살아가는 게 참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이 사랑하기 때문에 결혼했고 이 사랑으로 포용하고 이해하는 그 부부의 사는 모습들을 보면서 참 흥미로웠습니다. 사실 성경은 부부는 원래 한 몸이었죠. 근데 우리가 이 성경의 원리를 보면 우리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아, 하나님이 이 사람을 만나게 해주셨구나. 그리고 이제는 한 몸 된 존재를 우리가 이루면서 하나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같이 하나됨을 이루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부부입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의 원리이죠. 성경은 이 여자와 남자만 창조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를, 남자와 여자라는 것은 모든 인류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넓은 의미에서 모든 인류를 의미하는데 이 모든 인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의 시작을 보면 에덴 동산에서 이 남자와 여자가 하나님을 의심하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의 형상이 왜곡되죠. 하나님과 이 맺은 이 믿음의 언약, 이 신뢰의 언약이 깨지기 시작하는 것은 유혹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정말 좋은 것을 주시지 않았다. 하나님이 선하시지 않다. 하나님이 정말 공평할까라는 여러 가지 그런 미혹에 인간이 넘어갔고 하나님을 향한 불신 때문에 결국엔 그 약속을 깨뜨립니다. 이게 죄의 시작이죠. 그러니까 다 줬어. 하나님이 마지막에 하나 선악과만은 먹지 말으라고 했는데 이 선을 넘어간 겁니다. 넘지 말아야 될 선을 넘었을 때 그 결과는 하나님의 형상이 손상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깨어지고 관계 속에서도 미움과 차별과 정죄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 깨어진 세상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고 그 형상을 다시 회복하셨어요. 근데 오늘 야고보 사도는 이 편지를 쓴 것이 이 깨어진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쓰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교회 공동체를 이루어가는 그 안에서조차 지금 차별이 존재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1절에 보면 나의 형제들이여, 이 형제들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형제들입니다. 아델포스, 형제 자매된 이 형제들이여, 여러분은 영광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신앙인으로서 사람을 외모로 판단해서는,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 안에 참 다양한 사람들이 모일 수 있어요. 결이 다르고 생각이 다르고, 그러나 교회라는 곳은 우리가 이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서로를 이해하고 다름을 우리가 포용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데, 오늘 이 야고보서다가 볼 때 교회 안에 있는 이 문화가 차별하고 외모로 판단하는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내용에 보면 부유한 사람이 금반지를 끼고 값비싼 옷을 입고 들어옵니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좋은 자리에 앉으시라고 청하는 거예요. 남루한 옷을 입고 가난한 사람이 들어오면 저기 서 있든지 말든 신경도 안 쓰는 겁니다. 게다가 더 나아가 자기의 발판 아래 앉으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엄청난 죄지요, 사실은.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함께하는 공동체 안에 서로의 기쁨을 나누고 또 누군가가 사회적으로 잘 되면 칭찬할 수 있고 또 자랑할 만한 일들이 있을 때 그 성과를 남긴 것을 우리가 격려해 줄 수 있고 참 잘하셨군요라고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축하해 주는 것 자체는 아름다운 일이죠. 교회 공동체가 당연히 그 일들을 지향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삶의 목적이 평생에 내가 인정받으려고 살아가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 되고 사람에게 칭찬받고 뭔가 내가 누군가에게 나의 성공을 생색내기는 것이 나의 삶의 목적이라 한다면 그 마음은 언젠가 공허해질 겁니다. 그리고 그 행복은 오래 가지도 못할 겁니다. 잠시는 행복할 수 있지만 그 행복은 아마 사람의 평가에 따라서 좌지우지 될 겁니다. 교회 공동체는 이 하나님의 기쁨, 참된 기쁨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부요함으로 우리가 가난한 자나 부유한 자나 동일하게 하나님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죠. 우리는 그렇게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며 살아가는 겁니다. 때때로 그런데 교회 안에 어려움을 겪는 지체들도 있을 수 있고 나와 다르고 나를 힘들게 하는 지체들이 있다면은 우리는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더 품어주는 문화를 만들어 가야 돼요. 근데 오늘 다양한 사람들이 모일 수 있는 이 공동체 안에 야고보가 볼 때에는 이 문화가 사라지는 것 같았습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도 세상과 다른 교회인데, 그리스도를 믿는 형제들인데 저러면 안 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사도는 거예요.
그게 바로 2절로 4절의 말씀입니다. 지금 교회 안에 있었던 일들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형상이라는 단어는 이 째렘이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이 째렘이라는 단어가 보면 갈라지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이 형상을, 하나님의 형상을 보이는 형상으로 만들고 싶은 겁니다. 보이는 것으로 대체하고 싶은 욕구들이 사람 안에 있는 겁니다. 근데 십계명에 보면 너는 내 앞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어떤 형상이든 째렘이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바다 속에 있는 어떤 모양이든 만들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땅에 있는 피조물, 하늘에 있는 피조물 싶은 욕구들이 있는 겁니다. 이게 죄죠. 특별히 고대 근동의 지역에 있던 이 사회에서 보면 왕들은 자신의 조각상을 세워서 신의 형상처럼 두고 백성으로부터 자신을 하나님처럼 숭배받으려고 했어요. 그렇게 나라를 세워갔습니다. 이 왕을 신격화시킨 겁니다. 로마 사회도 그랬죠. 근데 이 참되신 하나님은 결코 인간의 손으로 만들어낸 형상 가운데 갇히는 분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달랐어요. 고대 근동의 역사 가운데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여러 민족들의 신과는 다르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의 소리를 들었고 그들의 고통을 보셨고 그들의 근심을 아셨습니다. 430년이라는 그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자기 백성들을 건져냈어요. 이게 바로 구원입니다. 이게 복음이죠. 여러분, 여기서 이 알다라는 히브리어 야다라는 뜻은요, 부부관계의 친밀함처럼 굉장히 친밀한 관계를 뜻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알았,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영적으로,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친밀함을 누리는 것처럼 부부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그렇게 친밀하게 그들의 고통을 들으시고 돌보시고 함께 하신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었어요. 이스라엘 하나님의 이 세계관은 당시 고대 지역에 있는 수많은 세계관과는 너무나 달랐기 때문에 충격적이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 3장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3장 22절에 보면 하나님에게서 비롯된 이 의로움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무런 차별이 없습니다. 그것은 모두가 죄를 지어서 하나님의 영광에는 이를 수가 없는 처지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모두가 죄인일지라도 그리스도 예수께서 마련해 놓으신 죄사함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두가 아무런 대가를 치르지 않고 값없이 하나님께 의롭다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 속에 있는 폭력과 차별과 정죄와 자기 의로움으로 판단하는 것들은 하나님의 이 째렘이라는 형상을 짓밟는 것 같은 거예요. 뭐 전쟁이나 여러 가지 다툼을 보면 우리가 아, 하나님의 형상이 지금 손상되구나 깨닫게 되는데, 실제로 우리가 지금 거룩하게 예배하고 있고 찬양하고 주님 앞에 매주일 주일 성서하고 있을 때에도 겉으로 보일 땐 우리가 거룩해 보이지만 인간 안에 하나님의 공의란 시선으로 보면 우리 안에 자기 의로움이 있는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차별의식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차별은 드러나는 거지만 자신의 의로움을 통해서 아, 나는 더 착해, 저 사람보다. 나는 저 사람보다 더 거룩해. 나는 저 사람과 다르지 라는 이런 의로움으로부터 이런 차별의 양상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공의의 시선에서 보면 우리는 더 깊은 곳까지 우리가 찔림이 있게 되는 겁니다. 이 하나님의 공의 앞에서 우리가 우리의 마음이 더러워진 것, 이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것을 보면 지금 이 교회 안에 남루한 옷을 입고 왔던 그 가난한 사람들보다도 더 더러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러니까 이 복음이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공의라는 시선은 우리가 자기의 의로움으로 흘러가는 것을 자꾸 차단시켜요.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이 있고 하나님의 부요함이 있으면 우리가 끊임없이 자기 의로움으로 흘러가는 것들이 복음 안에서 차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섬기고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우리가 열심을 해서 개인 이기주의적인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우리의 공동체라는, 우리라는 이 믿음으로 살아가도 이 우리라는 이 단어도 집단 이기주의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복음 안에서 이 하나님이 흘러가시니 자기의 공의, 하나님의 공의에서 우리를 보지 못하면 이 우리라는 이 좋은 단어도 집단 이기주의에 사로잡힐 수 있다는 겁니다. 주님의 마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단체적으로 다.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가 소금의 맛을 잃어버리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공의의 시선 앞에서 온전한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누구도 해결할 방법이 없는 겁니다. 차라리 드러나는 걸로 인해서 내가 차별하지 않고 잘 살고 하면, 매주일 신앙생활 잘한다고 하면 그건 좀 괜찮겠어요. 그런데 이 하나님의 공의의 시선으로 들추시고 그 은밀한 곳까지 하나님이 계속 찌르면서 하나님의 시선으로 볼 때 거기서 주님이 오신 거예요. 주님이 오셔서 우리 가운데 복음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십자가의 불로 우리의 죄를 다 깨끗게 하시고 주를 의지하는 자들에게 자꾸 복음으로 우리를 살리는 겁니다. 아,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살아갈 때 놀라운 회복이 있는 거예요. 이게 바로 복음 안에 있는 기쁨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십자가에 달린 주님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도 있지만 우리 안에는 아, 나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싶지 않은 마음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은요, 우리를 특별하다고 여겨주십니다. 너는 나의 자녀다. 너의 삶은 부족해도 괜찮다. 그리고 자꾸 회복시켜 주시니까, 사랑받는 자녀라고 말씀해 주시니까 우리의 마음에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슬픈 마음으로 왔다가도 주님만 바라보면 우리 안에 기쁨이 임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내가 비록 좀 가난하고 내 상처가 있어도 우리 안에 은혜로 살아갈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제가 한 사람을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야곱이라는 인물을 알 겁니다. 이 야곱이라는 사람은 꾀가 있는 인물이었어요. 그의 인생을 보면 속고 속이는 인생이었습니다. 형을 속이고 도망쳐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 갔을 때는 자기가 속이는 인생을 살았어요. 그런데 어느 날 야곱이 얍복강의 천사와 씨름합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야곱의 환도뼈가 천사와 씨름하다가 부러져요. 그런데 이 환도뼈는요, 허벅지 관절인데 야곱이 그토록 평생을 의지했던, 자신의 삶을 지탱하고자 했던 자신의 힘이었어요. 고대 사회의 사람들은요, 이 허벅지 관절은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기초라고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천사와 씨름하고 있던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신 겁니다. 자기가 끝까지 의지하고 있었던 자기의 꾀, 자기의 능력, 자기 중심적인 힘을 하나님은 무너지게 하신 겁니다. 일평생 의지했는데. 그리고 나서 야곱은 평생 절뚝거리며 살았습니다. 사람의 시선으로 보면은 이 절뚝거리는 삶이 절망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면 이건 은혜의 흔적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을 때가 되더라도 이 절뚝거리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했을 겁니다. 은혜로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가게 된 겁니다. 이게 바로 야곱의 인생입니다. 성도의 가장 큰 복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을 믿고 주님의 자녀가 됐다는 거죠. 이게 우리 안에 살아가는 가장 큰 복입니다. 이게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받은 복이에요. 내 심령이 가난하고 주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 살아갈 수 없다는 이 고백을 통해 우리가 구원을 받고, 우리가 도저히 해결할 수 없던 죄를 용서받고 다 덮어주시고, 내가 저지르는 모든 것들을 다 덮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신 것이 복음이에요. 여러분이 복음의 소식을 알게 되면 모든 사람들 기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몰라서 기뻐하지 않는 겁니다. 자신에 대한 삶의 실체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아, 이거 내가 어떻게 살지라고 고백하고 나서 하나님의 공의의 시선에 자신을 인식하고 난 뒤에 살아갈 자신 스스로 해결할 힘이 없는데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 안에 그 복음이 임하면 이건 놀라운 소식이에요. 여러분, 오늘 야고보 사도는 누구든지 율법 전체를 다 지키다가도 그중 한 가지만 어기게 되면 율법 전체를 어긴 셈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간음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 하나님께서는 또 살인하지 말라고도 하셨는데, 그렇기 때문에 내가 비록 간음하지 않았더라도 또 다른 죄를 졌다면 그 사람은 모든 율법 전체를 어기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623개의 그 율법 살아가도 우리가 계명을 어겨도 623개의 계명을 다 어긴 것 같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율법은 우리가 스스로 살아갈 수 없는 것을 깨닫게, 우리의 죄를 깨닫게 하는 겁니다. 아, 심판이 너무 무섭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신 이 온전하신 사랑의 계명, 하나님을 사랑해라. 그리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라. 여러분, 이 계명을 주님께 주시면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겁니다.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러니 교회 공동체는 당연히 보여지는 차별의 정도가 아니라 우리 마음 깊숙이에서 올라오는, 끊임없이 올라오는 것도 주님이 계속 용서하셨고 새 삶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복음입니다. 놀라운 기쁨의 소식이죠. 여러분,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의지하고, 이 의가, 하나님의 의가 우리의 행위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흘러나오는 은혜이기 때문에 우리는 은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요셉의 인생, 야곱의 인생이었습니다. 은혜로 사는 삶. 쩔뚝거릴 때마다 아, 내가 은혜로 살아야지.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자신의 의로움이 아니라 주님을 의지하는 삶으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고백하고 자신의 삶을 바라보는 게 바로 하나님이 보시는 시선입니다.
오늘 야고보 사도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결론의 말씀으로 야고보는 어떤 말을 하냐면 두 가지의 진리를 이야기하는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사랑의 율법을 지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예수님이죠. 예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 하나님의 자비가 심판을 이긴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의 미움을 이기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의 기쁨, 하나님의 임재하심 때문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그 하나님의 부요함이 우리의 환경을 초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첫 번째 진리고요. 두 번째 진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비가 심판을 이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를 믿는 성도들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살리고 바로 이 시간에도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이 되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를 바라보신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에 주목할 테지만 하나님 우리를 부족하지 않다고 여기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선을 우리가 바라볼 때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 안에 흘러넘치고 바로 이 지점에서부터 우리에게 회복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가 나오지 않을 때 기도할 때인 거예요. 우리 안에 형제를 미워하는 마음이 들어올 때 자비가 필요할 때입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예수님 바라보면서 하나님, 내가 은혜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라는 겁니다. 교회 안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다 올 수 있어요. 때때로는 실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덮어주시고 용서하시고 회복시키기 때문에 다시 우리의 교회는 세상과 다르게, 세상 속에서는 빛과 소금이지만 교회 안에서는 차별할 수 없는 겁니다. 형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렵죠? 제가 배로 나지 않았지만 저희 아내가 배로 난 두 아들도 그렇게 가까운 사이인데 다툴 때가 있어요. 어려운 겁니다. 그런데 가깝기 때문에 우리가 더 존중해주고 영역을 인정해주고 그렇게 살아 그 관계가 유지되어지고 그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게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형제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름이 이해되어지고 늘 품어줄 수 있고 존중해주고 서로가 잘 될 때 함께 웃어주고 슬퍼하는 죄를 만날 때 함께 슬퍼해주는 그런 공동체를 만들어 가라는 겁니다. 이게 오늘 야고보 사도가 2장 1절로 13절 주시는 진리의 말씀. 이 말씀 기억하면서 좀 같이 찬양하면 좋겠는데요. 우리를 사용하소서라는 찬양을 부를 겁니다.
여러분, 이 찬양을 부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으셨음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안에 깨어진 마음이 있다면, 상처가 있다면, 비교하고 거기서부터 오는 그런 가지 우리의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마음 깊은 곳에 주님의 복음을 심고 우리를 부르시는 그 주님의 음성을 들으십시오. 세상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여러분의 삶을 바라보십시오. 그리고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을 만져주실 거예요. 회복시킬 겁니다. 세상에서는 경험할 수 없는 기쁨을 주님께서 주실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이 기뻐야 되지 않습니까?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 마음이 내 안에 회복되길 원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같이 찬양하면 좋겠습니다.